네, 안녕하세요. 임상초고송쌤의 문상의 홍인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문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MMPI에서 그래서 49 또는 94 상승시 임상적 양상 5가지. 네. 아, 4가지인가요? 4가지였던 것 같은데. 자, 네. 5가지 정도 알아놓으시는 건 괜찮겠죠. 왜냐면 4가지라고 해서 4가지만 외웠다가 5가지가 나오면 마이너스 1점이니까 5가지 정도 좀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진짜 많이 나왔던 문제이기 때문에 빈출이고 빈출이니까 반드시 외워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번에 나왔다고 해서 다음에 3회 때 안 나오리라는 보장이 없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자, 이 프로파일은 뭐를 나타내는 거죠? 그렇죠. 반사회성 성격 장애의 특징을 반영한다. 반사회성 성격장애 특징을 반영을 하는 프로파일이고요. 그럼 이 이후부터는 반사회성 성격장애 특징을 쓰시면 돼요. 그냥. 사회적 규범, 가치, 제도에 대한 무관심, 무시를 나타내는 게 반사회성 성격장애의 가장 큰 특징이죠. 그 다음에 반사회적 행위로 인한 권위적 인물과의 갈등이 심하죠. 마찰. 이런 것이 되게 잦다, 빈번하다. 그리고 충동적이고 무책임하여 타인과 관계에서 신뢰를 쌓기 어렵다. 당연하죠. 뭐 되게 무책임하게 굴거든요. 내가 언제? 내가 뭐? 그걸 내가 왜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전혀 본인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본인의 진짜 일이라고 해도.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과의 관계가 신뢰가 당연히 없겠죠. 신체적, 정서적 흥분을 추구하고요. 욕구 지연이 없어요. 욕구를 지연하지 않습니다. 바로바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좌절, 인내력이 빈약하죠. 없어요, 거의. 그러니까 뭔가 힘든 걸 참아내고 어려운 걸 참아내는 게 거의 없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시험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거고요. 이제 번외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반사회적 성격 장애를 검사장에서 만났다. 그럴 때 그럼 MMPI가 4와 9가 뜨냐? 안 떠요. 재밌죠? 안 떠요. 왜냐면 반사회적 성격 장애는요, 여러분, egosyntonic 한 병입니다. 병리가 egosyntonic 이에요. Egosyntonic, egodystonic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들어보셨겠죠? Egosyntonic 이라는 거는요, 자아동질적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 하는 행동과 내가 추구하는 것이 일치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본인 생긴 대로 행동한다. 본인이 타고난 대로 행동하기 때문에 심리적인 불편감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기적이고 원래 충동적이고 원래 다른 사람 생각 하나도 안 하는 그런 성격이에요. 그런 성격으로 자라왔어요. 성격장애라는 거는 이미 이제 형성이 오래전부터 돼서 굳어진 게 성격장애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자아동질적인 병이기 때문에 심리적인 어려움이 없어요. 이분 자체는. 주변에서 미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MMPI는 본인의 어떤 심리적인 어려움을 반영하는 그런 심리검사 도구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MMPI-2를 했을 때 반사회성 성격 장애가 4구를 나타낼 가능성은 많이 낮아요. 멀쩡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분들 그럼 어떻게 변별을 하느냐? TCI로 변별하시면 돼요. 반사회적 성격이 있어요. 반사회성 기질에다가 HLL 성격이다. 그럼 거의 이제 빼박이죠. 빼박으로 반사회성 성격 장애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반사회성 성격 장애는 너무 병리적인 이제 감옥에 계세요. 수감시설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기가 상당히 어렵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만난다고 하면 이제 기능적으로 잘 생활하시는 이제 그런 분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범법행위를 하지 않는 선에서 본인의 욕구나 이런 것들을 그냥 다 추구하시면서 하시는 경우. 반사회성 성격 장애 분들 만나셨을 때 되게 매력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 엄청나게 반항적이고 비협조적인 사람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실질적으로 만나긴 어렵지만 어쨌든 실제로 만나셨을 때 검사에서 4구나 9사가 안 뜰 가능성이 높다. 이거는 이제 시험을 위해서 우리가 외워둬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 더. 그럼 ego dystonic은 뭐냐? Ego dystonic. 시험이나 알려주지 왜 이러세요? 라고 하시겠지만 <laughs> 재밌잖아요. 네. 이거는 이제 자아이질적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랑 내가 지금 하는 행동이랑 일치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대표적인 게 강박장애죠. 강박성 성격장애 말고 강박장애. 강박장애는 내가 손을 씻는데 이 손 씻는 거 힘들어요. 손 각질 다 벗겨지고 막 손에 살이 다 벗겨지거든요. 아니면은 습진 생긴다던가. 이래서 내가 손을 2시간 동안 안 씻고 싶은데 씻게 되죠. 그러니까 내가 하는 행동으로 하여금 내 심리적 불편감이 일어나요. 네, 그게 바로 자아이질적인 병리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